김변의 법하우스 김영심 변호사입니다. 혹시 이혼을 고민하고 계신가요? 지금 제 영상을 일부러 찾아서 본 분들은 아마도 이혼을 고민하는 분들일 텐데요. 제가 이혼 전문 변호사로서 이혼을 고민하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이혼을 잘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협의이혼을 잘하는 방법, 재판상 이혼을 잘하는 방법 중 조정이혼 절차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는데요. 오늘은 재산분할을 제대로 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혹시 협의이혼을 잘하는 방법이나 조정이혼 절차에 대해 알고 싶으신 분들은 지난 영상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재산분할을 잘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 텐데요. 재산분할과 관련해서는 쟁점들이 너무 많아서 아마 한 번으로 다 설명하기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재산분할의 기본 원칙에 대해 알아보고요. 다음 영상에서 연금분할은 어떻게 되는지, 빚분할은 어떻게 되는지 등 구체적인 사례를 들면서 설명할 예정입니다. 자, 그럼 재산분할의 원칙에 대해 알아볼까요? 재산분할은 혼인기간 중 부부가 공동의 노력으로 형성한 재산에 대해 이혼하면서 기여도에 따라 나누어 갖는 것을 말합니다. 즉, 혼인기간 중에 형성된 재산이어야 하고 부부 공동의 노력이 투입된 재산이어야 한다는 것이 원칙입니다. 부부 공동의 노력이 뭐냐 하면 제일 크게 계산되는 게 바로 재산을 이루는데 돈을 얼마나 보탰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럼 돈을 하나도 보태지 않았으면 재산분할을 받지 못하느냐? 그건 아니에요. 기여도에는 재산을 유지하는 데 기여한 것도 인정되거든요. 재산을 살 때 돈은 보태지 않았어도 평소 맞벌이를 해서 생활비에 보탰다거나 전업주부의 경우 가사 육아를 전담했으면 유지 기여도가 인정됩니다. 혼인 전부터 원래 소유하고 있던 재산이거나 혼인 중에 상속 증여받은 재산은 재산분할 대상이 될까요? 재산분할 사건에서 제일 많이 듣는 질문이 바로 상속재산이나 증여재산이 재산분할에 포함되느냐 하는 것인데요. 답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상속재산이나 증여재산은 부모님 혹은 제삼자로부터 그냥 무상으로 받은 것이어서 부부의 공동노력으로 형성된 재산이 아닌 건 분명하죠. 이런 재산을 특유재산이라고 하는데요. 재산분할의 원칙대로 하자면 특유재산은 재산분할 대상이 아니겠죠. 그런데 우리 법원은 이런 특유재산이라고 하더라도 배우자가 그 재산을 유지하거나 가치 증가에 기여한 부분이 있으면 재산분할 대상이 된다고 보고 있어요.
그럼 배우자가 뭐를 하면 재산을 증가하는 데 기여했다고 보냐 하는 것이 궁금하겠죠. 예를 들어 남편이 부모로부터 상속받은 재산이 있었는데 그 상속받은 재산을 팔지 않고 잘 관리했더니 세월이 흘러 가치가 상승하였다면 배우자에게도 권리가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처가 맞벌이를 했다면 처의 소득으로 생활비와 저축을 해서 가정경제에 도움을 주었기 때문에 그 부동산을 팔지 않을 수 있었던 것이고, 만일 처가 전업주부였다고 하더라도 처가 가사 육아를 잘 해주었다면 그 부동산을 팔지 않고 잘 유지할 수 있었기 때문에 법원에서는 이런 사정들을 특유재산의 유지 증가에 기여했다고 보는 것입니다. 이 말은 상속받은 지 고작 일, 이 년밖에 되지 않은 재산이라면 유지 증가하는 데 기여한 것이 거의 없기 때문에 특유재산으로 재산분할 대상에서 제외되거나 혹은 대상이 된다고 하더라도 재산분할 비율을 극히 적게 인정받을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혼인 중에 취득한 재산이라야 재산분할 대상이 되는데요. 만일 이혼하기 십 년 전에 혼인해서 혼인기간이 십 년이기는 하지만 최근 오 년 동안 별거를 했고 그 별거 기간 중에 재산을 취득했다면 이것도 혼인기간 중에 취득한 재산이 되어서 재산분할 대상이 될까요? 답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다입니다. 별거 당시에 이혼을 전제로 별거를 한 것이거나 상대방이 오 년 동안 생활비를 보태지도 않고 경제적 공동체 역할을 전혀 하지 않았다면 당연히 별거 기간 중에 내 돈으로 산 재산은 재산분할 대상이 안 되겠죠. 하지만 별거는 했지만 생활비를 꼬박꼬박 보탰다거나 혹은 동거는 하지 않았지만 경제적 공동체를 함께 해와서 부부 공동재산이 투입되어 별거 기간 중에 재산을 취득한 것이라면 별거 기간 중에 형성된 재산이라도 재산분할 대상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재산분할은 혼인 중에 부부 공동의 노력으로 형성한 재산이 있으면 이혼 시에 각자의 기여도에 따라 가져갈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누구 잘못으로 이혼을 했는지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가끔 드라마를 보면 남편이 바람을 피워서 이혼을 결심하면서
알몸으로 내쫓을 거야. 알거지를 만들어 버릴 거야.
친권 포기! 내가 달아준 네 회사 직함 다 끝났어.
라는 대사가 나오는데요. 안타깝게도 현실은 그렇지 못합니다. 재산분할과 위자료는 별개여서 바람을 피워 이혼을 할 때 상대방 배우자에게 위자료를 지급해야 하고 재산분할은 받을 수가 있습니다. 지난번 에스케이 최태원 노소영 부부 사건에서도 말씀드렸잖아요. 재산분할과 위자료는 별개라고요. 그런데 그 위자료라는 것이 내가 입은 정신적 피해에 비하면 법원에서 인정해주는 액수가 크지 않아서 바람 피워 이혼해도 큰 불이익은 없는 것 같았죠. 그런데 이번에 에스케이 최태원 노소영 부부 사건에서 이십억 원의 위자료를 주라는 판결이 나옴에 따라 잘하면 정말로 재산 한 푼 없이 알몸으로 내쫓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재산분할 대상 재산이 정해지면 그 재산을 누가 얼마를 가져가느냐 하는 재산분할 비율이 문제가 되는데요. 이것도 재산분할 문제에서 당사자들이 아주 민감하게 생각하는 부분입니다. 법원에서 오 대 오로 할지 육 대 사 혹은 칠 대 삼으로 할지는 혼인 기간이 얼마인지, 그 재산을 형성하는데 누가 얼마의 돈을 보탰는지, 그 재산을 유지하는데 어떤 노력을 했는지, 그리고 부부의 소득이나 재산 규모 등 여러 사정을 종합해서 결정하게 됩니다. 이 중에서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이 바로 혼인기간입니다. 통상 혼인기간이 십오 년 이상이면 전업주부라고 하더라도 오 대 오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그 재산을 형성하는데 돈을 얼마나 보탰는지 혹은 그 재산이 상속재산인지 등을 따져서 육 대 사가 될 수도 있고 칠 대 삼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만일 혼인기간이 일, 이 년밖에 되지 않았는데 재산을 형성하는 데 필요한 돈을 남자 쪽에서 전부 냈다면 여자 쪽의 분할 비율이 거의 인정되지 않거나 뭐 다른 사정을 감안해서 인정된다고 하더라도 십 퍼센트 내외밖에는 안 될 것입니다. 만일 여자 쪽에서도 돈을 일부 보탰다면 당연히 분할 비율은 돈 액수에 따라 조금씩 올라갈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점은 재산분할 비율은 개별 재산별로 기여도를 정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정을 고려해서 전체로서 형성된 재산에 대해서 비율을 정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집을 사는데 내가 돈을 더 많이 보탰으니 집에 대해서는 칠 대 삼, 자동차를 살 때는 상대방의 돈을 더 많이 보탰으니 삼 대 칠 이렇게 정하는 것이 아니라 집과 자동차 모든 재산을 합한 재산에서 빚을 뺀 순재산을 몇 대 몇으로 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협의이혼 후에 재산분할 약속을 지키지 않을 경우 다시 소송을 제기해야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재산분할 청구는 이 년 안에는 소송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이 년이 지나면 법적으로 재산분할 청구권이 사라져서 더 이상 재산분할 청구를 할 수 없게 되니 이 기간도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재산분할과 관련해서 쟁점이 되는 몇 가지 원칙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도움이 되셨나요? 다음 영상에서는 실제 재산분할과 관련해서 문제가 되는 구체적인 사례 중심으로 만나 뵙도록 할게요. 저는 여러분의 곁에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김변의 법하우스였습니다.